여기는 이제 옥순봉 출렁다리라고 어, 어, 한번 여기를 건너왔는데 가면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말벌 말벌 쉼터까지는 한 시간이 걸리는데 시간상 시간 관계상 그 다음 기회로 미루고, 여기 이제 제천 옥순봉 출렁다리인데 여기가 이제 입장료가 있어요. 입장료가 네, 입장료가 있는데 네. 입장료를 이제 제천 상품권으로 좀 이렇게 이천 원 주시고 어, 나머지 입장료를 이렇게 반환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어, 여기 출렁다리 이렇게 이제 놀이 체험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이제 아까 저 배도 이제 뭐 유람선인데, 관광 유람선인데 탈까도 했었는데 여기서 마치 보, 보니까 그러네. 근데 옥순봉이 옥순봉이 뭐 조금 세 시간 걸린다고 아까 어떤 분이 그래서 가이드가 그래서 제가
있는 대로.
가이드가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시, 그런 시간까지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늘 이제 출렁다리만 일단 보고 또 다음 기회. 예, 유람선 유람선이 지금 쑥 이렇게 한번 진 장관을 유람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출렁다리 가운데를 이렇게 보이는 어, 와이엠씨 철망으로 했고, 어, 양가로 이리로 가운데쯤 이렇게 했고 더 있습니다. 약간 출렁이는 느낌은 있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네. 옥순봉 출렁다리 예. 관람객들이 좀 있습니다. 음. 옥순봉이 어떤 건지, 저게 옥순봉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금방 갔다 올 것 같은데.
아, 아, 입구에가 이렇게 이제 찻집도 있고 막걸리집도 있고 그러네요. 아, 예. 여기는 옥순봉, 제가 옥순봉인 것 같아요. 옥순봉 출렁다리인다고. 그러니까 야, 옥순봉 제천 옥, 충북 제천 옥순봉 출렁다리. 아홉 시. 자, 출렁다리. 저게 옥순봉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, 이렇게 해서 입구에는 이렇게 됐다. 자, 이렇게 무슨 다리가 있고요. 자, 유람선이 저쪽 어디 다리 넘어서 돌아온 것 같아요. 저기 보니까. 자, 여기서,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은 자, 이렇게 옥순봉 출렁다리는 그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영상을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제천을 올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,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고맙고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는 옥순봉 출렁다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